오늘은 푸리나를 뽑아볼 건데, 푸리나 빨리 오라고. 이렇게 신 네 마리 올려놨습니다. 이거를 일단은 교환 좀 해보고, 원석이 이백십구 개인데, 아, 이게 사실 좀 이돌하기에는 양이 부족하긴 해서 사실 개사기를 쳐야 됩니다. 안 되면은 큰일 나. 지금 스택은 사십 뽑이고, 뭐 오십 뽑에선 기대, 육십 뽑까지는 한 기대도 안 되고. 그치. 오케이, 샤를로트 한번. 칠십 뽑이면 나오, 아, 까비. 오케이, 샤를로트 두 번. 팔십 뽑이면 뭐 사실 뭐 뜬 거죠. 아, 제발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와? 왜 이렇게 애태워? 아, 진짜. 아씨. 어, 씨. 큰일 났네. 데이아가 떠버려면 조금 많이 애매해지는데, 삼십, 사십, 오십, 아, 잠깐만. 꽉꽉 채워서 오네. 육십, 빨리, 빨리라도 떠줘. 칠십, 칠십, 그치, 그치. 이거는 뭐 확정이니까 사실 넘어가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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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한 번만. 아, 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삼십, 삼십. 어우야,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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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아, 이렇게 꽉꽉 채워서 올 거면 차라리 진짜 반천장이라도 떠라. 어? 아, 와, 고봉밥 배부르다, 배불러. 제발, 진짜. 반천장이라도 떠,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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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돌은커녕 일 돌도 못하게 생겼네. 오우야. 잠깐만. <laughs> 이거 좆됐다. 스물세 개. 스물세 개면은 가능성 있다. 일단 일 돌, 일 돌이라도 해주자. 제발, 진짜. 나한테 왜 이래? 나한테 왜, 아. 아이고야. 사고 났는데? 잠깐만. 네 개. 제발. 아, 진짜 일 돌만 해줘. 일 돌만. 아, 진짜. 내가 이 돌은 욕심 안 낼게. 제발. 개새끼야! 으, 아, 깡트럭을 질러야 되나? 큰일 났네. 질러 왔습니다. 아, 결국에는 지갑을 열게 하네. 우리 사랑스러운 리웨이 형. 아니, 이백, 거의 이백이십 뽑으로 영, 영돌은 좀 심하지 않소. 어, 내 피 같은 돈. 오십 뽑? 오케이. 오십 뽑이면은 진짜 나 고공박 채웠잖아. 그냥 이돌 시켜줘. 이렇게 된 이상. 이제 떴겠. 와, 이래도 안 떠? 아하하하하. 아아아. 안 되는 줄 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자, 봐. 보세요. 오케이. 일단 확정 천장이니까 하나는 떴고, 두 개가 나란히 뜨는, 아이씨, 그럴 리가 없지. 오케이. 일단 일 돌. 좋아. 삼십 뽑으로 이, 이 돌 해버리기. 아, 삼십 뽑으로 이 돌 해버리기. 아, 삼십 뽑으로 이 돌 해버리기. 아, 빡이야.
개화꽃을 사서 운수를
여덟 개.
가지고
단차의 맛을 간다. 한 번만 사기치게 해주세요. 아, 진짜 왜 이럴까.
야, 나, 나, 너 진짜 너무 배불러. 배 터졌어, 배 터졌어. 아, 잠깐만. 한 번만 더 드리자. <laughs> 아, 이 차 충전 완료. 와, 이렇게 된 이상 너 죽고 나 죽고야. 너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는 확실하게 죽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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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십오에 한 개 더. 짠! 노란색 빛이라도 떠줘라. 핫! 아, <laughs> 왜 이래, 진짜. 미쳤네, 오늘. 아, 나 그만, 그만 지르고 싶어요, 선생님. 이번에 뜨긴 뜨더라도 픽돌 나면은 그냥 이 돌 포기합니다. 아,
이제 어디가
두 개.
리월의 명소
내가 딴 건 모르겠고 픽돌 첫 번째 오성 뜰 때까지는 일단 그냥 질러, 지릅니다. 지금 몇 뽑 했지 내가? 슬슬 뜰 때 됐는데 왜 이렇게 안 뜨냐. 진짜 서운하네.
고지를 둘러보고 싶다는.
있어봐. 아, 또 충전하러 감. 마저 가봅시다. 많이는 충전 안 했고 구글 스토어 포인트 털 정도로만 했는데 아홉 개? 아, 제발. 형이 상황이 요즘 안 좋아. 어? 보라에다 돈을 너무 많이 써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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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씨발. <laughs> 으, 아, 아, 진짜.
일도 없이
잠깐만. 한 번 더. 아, 나 지금 몇 뽑인데 이렇게 안 나오지?
벼루만 쳐다보고.
어, 어, 떴다, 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제발. 진짜, 진짜, 진짜. 딱! 러브스! 진짜 그지 같은 게임 봤나. 뭐야, 이게. 꺼져. 아. <laughs> 삼픽둘? 어질어질한데?
일단은 지금 당장 더 이상은 이르기가 힘들어서 어허, 사 점 이 맵 밀면서 야금야금 모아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씨, 이돌 안 한다고 했는데 솔직히 이거 이돌 어떻게 참어. 일단은 지금 당장 더 이상 뽑기를 할 수 없어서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고. 너무 슬프다. 제가 너무 매운 것 같아서 이번에 결과를 한번 가져왔는데 역시나 매워요. 데이아 팔십, 칠십팔, 푸리나 칠십일, 다이루크 칠십구, 푸리나 칠십팔, 모리나 치-, 모나 칠십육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이게 기록이 언제야? 카즈하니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이때 이전 기록은 이제 제가 날아가서 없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부터 현재 진행형으로 반천장 획득 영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이게 게임이지. 제가 게임 시작을 이게 지금 기록이 여기까지 있고 이때 이 점 삼 버전 알베도랑 유라 때 시작을 했거든요. 영 점 오 버전 정도는 기록에 날아갔다 쳐도 <clears throat> 제 기억상으로는 아마 없지 않았을까. 저기 반천장 획득이 있었나 없었나는 모르겠지만 아, 블루 아카이브랑 이제 붕괴에서 빨아먹은 운이 지금 여기서 다 빨리고 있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직 기간이 이십 일이 남아서 맵 돌다 보면은 먹을 만큼 나오겠죠? 이돌 할 만큼?